어, 올해 세계 영화계에 아마 최고의 흥행작이 될 영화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우리나라에서 개봉한답니다. 무슨 영화냐 하면 미국의 마블사에서 만든 히어로 영화 어벤져스, 그 시리즈의 마지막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그런 영화가 이번 주 수요일 날 개봉된답니다. 그래서 벌써 기대하는 매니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아이나 어른이나 다 영웅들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아마 남자들이라면 어렸을 적에 한 번쯤은 이 보자기 목에 이렇게 망토 두르고 어, 높은 데에서 적어도 책상에서는 한번 뛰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뭐 지난번에 우리 교회 그 민준이가 그때 이 망토하고 떠갔길래 아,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람들은 아이나 어른이나 또 서양이나 동양이나 아, 이런 영웅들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이번 영화 어벤져스는요, 그냥 영웅이 한두 명도 아니라 떼거지로 나옵니다. 그 많은 히어로들이 나오는 그런 영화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럼 왜 영웅들의 이야기를 좋아할까요? 왜 영웅들의 이야기를 좋아할까? 아마 그것은 자기에게 없는 그 힘을 그 영웅들을 통해 보면서 대리 만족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영웅은 그냥 영웅이 아닙니다. 영웅이 갖추어야 될 것이 있는데, 저는 영웅이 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정의고요, 하나는 능력입니다. 이 정의는 사랑 혹은 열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랑, 열정, 정의 같은 하나로 보고, 그 다음에 능력은 힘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평범한 인간들은 이 두 가지를 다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정의 혹은 사랑, 열정은 있는데 뭐가 없어요? 능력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뛰어들었다가 오히려 엄마나 아빠가 뛰어들었다가 본인이 죽게 되는 그런 뉴스를 심심치 않게 들었잖아요. 불이 나서 그 아이를 구하러 들어갔다가 나오지 못한 그 부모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가끔 듣잖아요. 뭐예요? 사랑은 있는데 뭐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물론 반대로 힘은 있는데 능력은 있는데 사랑이 없다? 그럼 더 심각하죠. 그런 사람은 뭐예요? 악당이에요. 악당. 힘은 있지만 정의가 없고 사랑이 없으면은 사기꾼이나 악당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중에는 이 두 가지를 다 갖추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둘을 다 갖춘 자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그래서 영웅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의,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도 가지고 있어요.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사랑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영웅의 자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히어로 영화 수요일날 개봉하는데 그 개봉에 앞서서 먼저 최초의 영웅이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날이 오늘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의 영웅이 되신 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영웅에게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정의 혹은 사랑, 그리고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꺼이 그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 십자가가 뭐예요? 사랑인 거예요. 그러나 만약 그것으로만 끝났다면, 그냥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만으로 끝나버렸다면 어쩌면 그분도 자녀를 위해서 물에 혹은 불에 뛰어들어가서 죽은 부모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 마리의 순한 양을 보았습니다. 지난 두 주간을 통해서 그분은 십자가의 모든 고통도 참고 수치와 모욕의 그 부끄러움까지 개의치 아니하시는 그 사랑의 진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여기서 끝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아쉬움과 실망으로 떠나갔던 제자들이 다시 모일 수 있었고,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후에 이제 이 세상을 복음화시킬 수가 있었어요. 복음으로 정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만 있고 능력이 없는 그런 연약한 분이 아닙니다. 또한 능력은 있는데 사랑은 없는 그런 매정한 혹은 그런 악당이 아닙니다. 우리에 대한 사랑은 그 누구보다 크시고요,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또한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신 진정한 우리의 히어로, 우리의 영웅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바로 오늘 이 부활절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십자가로 끝내지 아니하고 그분의 능력에 따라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영웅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날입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 우리 선교 주제의 주제 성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이라고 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 여러분, 우리 주님은 무엇을 위해? 기쁨을 위해서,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참으셨고요, 수치와 부끄러움의 모욕을 개의치 아니하셨고요. 그리고 또 뭐예요? 결국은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뭐예요? 다시 그분의 하나님의 자리, 통치 자리의 자리에 앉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자리를 버리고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힘없이 죽으셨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하나님의 자리, 그 높은 하나님의 보좌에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힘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는요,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 떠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다시 한자리에 모였고요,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 대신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의 본문은요, 그렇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의 당부대로 기도할 때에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했고요, 그 성령이 임하는 사건들 때문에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고 모여들었을 때에 그들에게, 그렇게 모여든 그들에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진 베드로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여기서 베드로가 그 모여든 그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어떻게 증거하는가 볼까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예. 자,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미리 계획된 대로 십자가에 내어주었다는 거예요. 너희가, 유대인들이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벌려, 무슨 법이 없는 거예요? 율법, 하나님의 법을 모르고 살아가는 법 없는 자들, 로마의 병정들의 손을 빌려서 그를 죽였다는 거잖아요. 우리 지난주 말한 것처럼 자기들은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로마의 율법이 없는 로마인들의 손에 빌려서 예수를 죽였지만은, 그러나 어떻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그러므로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게 되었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지금 이 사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그들에게 증거를 하는데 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조상 가운데 존경하는 몇 명 가운데 한 명인 다윗을 예를 듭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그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또 선지자적인 예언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예한 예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 절 읽어볼게요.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너의 자손을 통해, 너의 혈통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를 보내겠다 그랬잖아요. 그 약속을 예언으로 받은 다윗이란 얘기죠. 그 야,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알고 나서 그가 메시아, 자기의 어떻게 보면 자기의 후손으로 올 그 메시아의 그것도 부활을 이미 예언했다는 겁니다. 자, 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어볼게요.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자, 보라. 바울, 다윗까지도 우리의 성군으로 여기는 그 구약시대의 다윗까지도 하나님으로부터 그 예언의 말씀을 받아서 선지자처럼 예언하지 않았더냐. 자기 후손을 통해서 보내어 주실 그 메시아, 그분을 이야기하면서 그분은 음부에 버려지지 아니하실 것이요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자다라는 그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것을 그로 하여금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 음부의 자리에 버리지 않고 그 예수님을 능력으로 다시 살리셨습니다. 아멘. 자, 삼십삼 절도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예. 계속해서 그 예수를 증거하는데 이렇게 예수를 그 사망의 자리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다시 올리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으로요? 오른손으로 높이셨대요. 뭐 하나님은 오른손잡인가? 하나님 오른손도 있고 왼손도 있으신가요? 그건 아니죠. 이건 비유적인 거죠. 동양이나 서양이나 이 오른손 하면 좀 더 힘 있는 권력, 측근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도 우리도 가장 가까운 측근을 뭐라 그래? 내 오른팔이다 그러잖아요. 어, 오른팔이야. 그래서 오른편에 대한 힘이 있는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오른팔 그러면은 하나님의 또 권능을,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 이 하나님의 오른손은 특별히 의로움과 권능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를 저 사망의 음부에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곳에서 높이 하늘 보좌로 올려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한 예수님을 다시 높여주신 거예요. 다윗이 이것도 예언했습니다. 볼까요? 삼십오 절 읽습니다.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내 오른편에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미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되어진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부활하심으로 다시금 하나님 보좌를 회복하신 예수님은요, 이제 우리의 통치자로 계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은 권세의 자리, 통치자의 자리거든요. 자, 삼십육 절 읽습니다. 그런즉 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우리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예수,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연약한 예수를 우리 하나님께서 강하고 능력 많으신 구세주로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이 예수는 나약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신 연약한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는 신적 권능을 가진 능력자로서 부활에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하늘 보좌의 자리에 위치에 그 자리의 이름과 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며 능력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앞에 제가 말했던 영으로서의 두 가지, 사랑과 정의, 그리고 능력을 갖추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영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부활하셔서 다시 하나님 나라의 자리에 앉는 것은 누구를 위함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로 올라가셨을까요? 아, 그거 당연한 거지요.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당연한 거지요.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죽음에 묶어놓을 수 있겠어요? 그분 스스로의 능력 때문에 어차피 부활하고 어차피 하나님 자리에 돌아가셨을 거예요. 이렇게 말할까요? 아닙니다. 물론 그분 자체의 능력만으로도 부활하실 수밖에 없고 다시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것조차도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우리의 구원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무엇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입니까? 자기 자신 때문입니까? 봐라, 나는 원래 하나님이었어. 자신 누군지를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까? 내가 어떤 것인지 만방에 보여주기 위함입니까? 물론 왜 없지 않겠어요. 있겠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이 다시 부활하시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번 달 설교의 제목처럼 그 기쁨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 기쁨을 위해서입니다. 그 기쁨을, 십자가의 이후에 오게 되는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해? 그 기쁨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번 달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이 이번 달 설교 주제 구절인데, 거기서 맨 앞에 예수를 바라보자. 그게 이번 달 타이틀이 아니에요. 그 타이틀을 제가 사 주차의 설교 소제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번 달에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타이틀은 그 기쁨을 위하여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참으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그리고 하늘 보좌에 앉으심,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해서요? 그분의 기쁨을 위해서. 그 기쁨이 뭐예요? 그 기쁨의 대상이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기 위하여, 그 구원을 위하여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다시 앉으신 겁니다. 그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고 합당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세 번째, 그 기쁨을 위한 예수님의 세 번째 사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주님의 부활과 보좌 회복은 우리의 구원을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음부의 권세에서 하늘의 권세로 옮겨진 것은 우리 또한, 예수를 믿는 우리 또한 음부의 권세에서 하늘의 보좌로 옮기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분의 그, 우리도 음부의 권세에 묶여 살아가지 말고 하늘 보좌에, 우리 지난달 설교 주제처럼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분께서 음부의 권세에서 부활과 그리고 하늘 보좌로 올라가시게 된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윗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자, 이십칠 절 읽어볼게요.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아멘. 내 영혼을 우리 주님께서 음부에서 나와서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심으로 이제는 누구를? 우리를, 나와 저 여러분들을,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아멘. 그것은 우리를 위함입니다. 이십팔 절 읽어볼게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신 거예요. 열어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은 자신의 능력 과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의 그 길이 곧 우리의 길이 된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이 여시고 그 길을 내게 보이시고 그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활은 곧 우리 부활의 희망인 것입니다. 주님의 보좌에 다시 앉으심은 우리의 하늘나라의 희망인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부활하셨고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는 걸 끝나지 않고 그를 믿는 자들도 그와 함께 부활하고 하나님 보좌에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그것이 그분에게는 기쁨이기 때문에 그분은 부활하셨고 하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으로 그 앞에 있는 기쁨, 곧 우리의 구원이 열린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부활은 축하가 아니라 부활은 감사입니다. 부활 축하 예배 아닙니다. 축하라는 단어는요, 남에게 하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좋은 일 있을 때 한번 축하하는 거지, 제삼자적 입장 속에서. 감사는 누구에게 좋은 일 있는 거예요? 나에게 좋은 일이 있는 거죠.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거예요. 축하는 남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은 축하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을 통해 축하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감사받기를 원하세요. 왜? 그 부활이 누구를 위한 부활이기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부활이기 때문에. 그 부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의 길이 열렸고 하늘 보좌에 앉을 길이 열렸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유, 주님 부활하셨군요. 아유, 대단하세요. 축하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부활 축하, 축하금, 축의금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 부활 때문에 나에게도 부활의 길이 열렸습니다. 나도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음부의 권세에 묶여 살아가지 않고 부활의 생명에, 그리고 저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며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겁니다. 가끔 가다가 부활 축하 뭐 예배, 부활 축하 뭐 무슨 뭐, 뭐 이벤트 행사하는데 아니에요. 부활은 축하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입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소득을 얻고 이익을 얻은 건 바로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하늘 보좌에 앉으신 것 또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주님을 향한 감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주님의 하늘 보좌 앉으심이 없었다면 우리도 여전히 죄악에 묶여 음부의 권세에 묶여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구원받는 그 기쁨을 위하여 친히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신 그 주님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 은혜, 예수님이 부활하신 하늘 보좌에 앉으신 그 은혜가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